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회개와 믿음을 하게 됩니다. 그걸 회심이라고 그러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게 됩니다. 그것을 칭의라고 하죠. 곧 믿음으로 인해 의롭다 함을 받는 것, 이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신칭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 이신칭의 교리를 교회의 사활을 좌우하는 조항이다. 교회가 살고 죽고 하는 그런 조항이 이신칭의라고 하는 거예요. 이신칭의를 인정하지 않으면 교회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신칭의를 인정하지 않으면서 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교회가 꽤 돼요. 또 칼빈은 종교의 중심 원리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종교는 기독교를 의미하죠. 기독교의 중심 원리는 이신칭의입니다. 여러분, 이신칭의 하면 떠오르는 구절이 있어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우리 방금 읽었지만 이게 너무 귀한 말씀이니까 우리 한 번 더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본문 속에서 루터는 이신칭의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루터는 죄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고해성사를 너무 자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자기 조그만 죄가 생각나면 그냥 그걸 못 느껴가지고 가가지고 그냥 어, 고해성사하고 고해성사하고 그러니까 어, 너무 너무 자주 고해성사하러 오지 말고 죄를 한꺼번에 모아서 갖고 와라, 이렇게 이제 얘기했답니다. 그리고 사소한 일 가지고는 찾아오지 말고 좀 큰 죄만 가지고 찾아와라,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이렇게 고해성사를 자주 했죠. 온갖 일을 다 해보았습니다. 단단한 바닥에서 자보기도 하고 온종일 굶어 지내기도 하고 심지어는 로마에서는 손과 무릎으로 계단을 막 올라갔어요. 그럼 양심의 고통을 조금 덜까봐. 아니요, 모두 허사였습니다. 양심의 자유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막 두려워했어요. 구원받지 못, 못, 못할까봐. 여기 구원받지 못할까봐 두려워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해성사를 빼먹어가지고 아, 내가 용서받지 못한 아, 죄 때문에 구원받지 못할까봐 막 두려워한 거예요. 루터는 왜 이렇게 구원받지 못할까봐 두려워했을까요? 물론 양심이 좀 예민한 기질이죠. 양심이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 루터는 지금 어떤 세계관에 사로잡혀 있었느냐? 공로주의적 세계관에 빠져 있었어요. 그걸 잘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그걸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로마 카톨릭의 칭의에 대한 관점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로마 카톨릭은 칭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몇 가지가 있어요. 오늘 그것을 한번 기억하시면 아, 루터의 심정을 이해하고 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더 새롭게, 더 뜨겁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교회법 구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걸 처음 읽는 사람은 조금 당황스럽고 충격을 받을 수 있어요. 그들의 교회법 구조에 이렇게 얘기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죄 있는 사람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고 말하면 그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교회법에 따르면 저는 저주를 받은 사람이에요. 왜냐? 저는 사람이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고 저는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법에 의하면은 믿음이 중요하긴 하지만 어, 그 믿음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사랑으로 형성된 믿음이 되어야 의롭다함을 받는다. 그렇게 이제 설명하고 있죠. 그러면 이 사랑으로 형성된 믿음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 사랑으로 형성된 믿음은 어떻게 우리가 우리 안에서 생기냐? 어떻게 생깁니까? 세례 받으면 생겨요. 세례 받으면. 그러니까 사제가 세례를 주면 우리 안에 그냥 저절로 믿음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세례 받으면 그들의 입장에서 세례 받으면 칭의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받을 때 은혜가 어, 주입되듯이 쫙 은혜가 주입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의롭게 되는 믿음이 주입이 되는 거예요. 세례 받을 때. 그래서 칭의를 얻게 된다. 그러니까 믿음을 어, 얘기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믿음으로 의롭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세례 받으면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제가 세례를 주면 그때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게 그들의 칭의에 대한 관점입니다. 또 아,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이 트리엔트 공의회라고 하는 공의회가 있어요. 그들이 이제, 이제 회의를 했어요. 그래서 트리엔트 공의회 육 차 회기 십사 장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칭의의 은혜가 치명적인 죄로 상실될 수 있다고 단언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까 칭의가 상실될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주님으로부터 예수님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으면 그 칭의는 결코 잃어버리지 않아요. 우리는 그렇습니다. 그걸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칭의를 받아도 죄를 지면 칭의가 상실될 수 있다고. 치명적인 죄를 지으면. 그러면 어, 칭의를 받았는데 세례 받아가지고 칭의를 받았는데 내가 무슨 죄를 졌어. 그래서 칭의를 잃어, 잃어버려. 그럼 어, 어떡하지? 내가 구원 못 받는데. 그러면 칭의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뭡니까 그게? 신부를 찾아가요. 사제를 찾아가서 고해성사하면 잃어버렸던 칭의가 다시 회복돼요. 그러니까 죄를 하나님께 고백해야지 인간에게 고백하면은 잃어버렸던 칭의가 다시 되고 이런 거잖아요, 지금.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아, 어, 이게 이제 교회법 십일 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교회법 십일 조. 무시무시한 거죠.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만으로 의롭게 된다거나 우리를 의롭게 하는 은혜가 오직 하나님의 선한 뜻이라고 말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를 의롭게 하는 은혜가 오직 하나님의 선한 뜻이잖아요. 그렇게 말하면 그는 저주를 받는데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만으로 의롭게 된다고 저는 얘기하거든요. 그리스도의 공로를 덧입는 그것만으로 우리는 구원받는 거예요. 의롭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렇게 얘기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우리를 의롭게 하는 은혜가 오직 하나님의 선한 뜻이라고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선행을 추가해야 된다는 거죠. 선행을. 어, 이거는 이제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를 이렇게 부, 부인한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를 우리는 인정하죠. 의의 전가는 뭐냐면은 예수님이 완벽한, 완벽하게 의로우시다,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과 연합합니까? 연합하지 않습니까? 연합해요. 그러면 예수님의 완벽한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우리도 실제로는, 실존적으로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눈에 보이기에는 우리는 뭡니까? 완벽하게 의로운 존재로 여겨주신다. 그게 의의 전가예요. 그 의의 전가로만 구원받는다라고 얘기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나도 선행을 어느 정도 채워야 된다, 이런 얘기죠. 칭의를 받을 때 우리는 칭의를 받으면 그걸로 끝나요. 왜냐? 하나님의, 예수님의 완벽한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 의를 증가시킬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를 부정하기 때문에 칭의를 받아도 계속해서 의를 증가시켜야 돼요. 어느 수준까지 의, 의를 증가시켜야 돼요. 그래야 구원받는 거죠. 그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그들의 에, 또 어, 어, 보면은 에, 그들의 이 그 결의 이런 것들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한 행위로 영원한 생명을 달성한다, 이거죠. 선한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 선한 행위로 영원한 생명을 달성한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는 어떡합니까? 선한 행위로 영원한 생명을 달성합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저주를 받는 사람들이죠. 어, 이걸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무엇을 통해 칭의를 받습니까? 세례를 통해 칭의를 받아요. 그러니까 사제가 세례를 주면 칭의를 받아요. 그리고 그 칭의를 받은 이후에도 계속 선행을 계속 해야 돼요. 그래서 선행을 통해서 의를 증가시켜야 영생을 받아요. 그러다가 죄를 지으면 칭의를 잃어버려요. 그러면 사제한테 가서 고해성사하면은 칭의가 다시 회복돼요. 한마디로 믿음이 아니라 인간의 행위와 공로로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지금 그들의 입장에서는 에, 우리 종교개혁의 후예들이 저주를 받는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루터는 그렇게 고해성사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런 그가 완전히 새로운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오늘 루터의 발견입니다. 오늘 루터가 발견했듯이 우리도 지금 새로운 것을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루터가 그런 세계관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제 성경에서 의라고 하는 단어를 나오면 무서웠어요. 어떻게? 그게 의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 많이 나와, 나와 있거든요. 성경에 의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은 막 이거를 어떻게 해석했을까요? 아, 이거는 죄인들을 벌하시는 형벌적인 그런 의다, 이렇게 해석한 거죠. 로마서 일 장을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로마서 일 장을 읽는데 십육 절을 보니까 아, 복음에는 복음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아, 이걸 읽었어요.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아, 복음이 구원을 주시는구나. 근데 바로 십칠 절에 보니까 아, 루터를 괴롭게 하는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아니, 복음은 하나님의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다. 이거는 좋았는데, 하, 근데 그 복음에 왜 하필이면 의가 들어있냐 거기에. 그러니까 막 낙심하고 그러는 거죠. 그런데 한술 더 떠서 십팔 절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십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모든 불의에 대해서 나타난다. 그러니까 그냥 더 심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엄청 낙심하는 거죠. 루터의 고백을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 루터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흠없는 수도사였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양심의 큰 가책을 느끼는 죄인일 수밖에 없다. 나의 고행과 참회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은 불가능하다. 아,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런 고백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는 죄인을 벌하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했다. 왜 자꾸 의, 의를 얘기하면서 벌 주냐 이거죠. 비록 신성을 모독하는 수준은 아닐지라도 나는 속으로 크게 불만을 느끼며 하나님께 분노했다 라고 할 정도로 이 의라고 하는 단어만 들으면은 그냥 그냥 너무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
루터는 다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로 시선을 돌렸어요. 그래서 밤낮으로 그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때 한 줄기 빛이 탁 오는 거예요. 혹시 내가 이 말씀을 오해하고 있지 않은가? 한 줄기 빛이 촥 비쳐요. 아, 그러면서 발견을 했어요. 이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말이, 그 의는 우리를 심판하시는 형벌적인 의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서 우리에게 주시는 의. 그래서 우리는 받는 의예요. 받는 의. 의롭다 함을 우리에게 주시는 의라는 거죠. 어, 이게 바로 어떤 의냐? 죄인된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의다. 선언된 의다. 우리가 아무런 공로가 없고 아무런 선, 선행을 안 한 그 상태에서 그냥 우리를 의롭다고 불러주시고 의롭다고 선포하시는 그런 의다. 이렇게 해석이 바뀐 거죠. 그러니까 법정에서 그냥 당신은 의인입니다라고 그냥 땅, 땅, 땅 이렇게 법정에서 선포하듯이 그런 선언된 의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믿음으로 그걸 받기만 해요. 그러면 됩니다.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그래서 수동적인 의다. 가톨릭은, 로마 가톨릭은 능동적인 의를 얘기하는 거죠. 자기가 선행으로, 내가 주체가 돼서 선행으로, 그게 아니라 수동적인 의, 믿음으로 받기만 하는 의다. 선포된 의, 선언된 의다라고 이렇게 해석이 바뀌고 발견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니라. 아멘. 우리가 아직 무엇일 때요? 죄인 되었을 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요. 우리에게 아무런 공로가 없고 선행이 없을 그때 하나님은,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아무런 공로가 없고 죄인인 그 상태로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믿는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신다 라고 하는 것이죠. 로마서 오 장 일 절 화면 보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가 믿음으로 어떻게 합니까? 의롭다 하심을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받는 거예요. 받는 거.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쟁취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믿음으로 받는 거라는 것이죠. 선언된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어, 아마 루터는 아, 이걸 이 말씀을 집중했을 거예요. 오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가만히 보십시오. 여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게 어디에 나오나요? 구약 성경 어디에 나오는 걸 바울이 인용한 겁니까?
여러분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게 하박국서에 나오는 말입니다. 바울이 한 말이 아니에요. 하박국 구약에서도 벌써 믿음으로 의롭다 된다는 사실이, 그런 사상이 나오고 있어요. 구약에서도. 구약 하박국 선지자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걸 갖다가 바울이 그걸 인용하는 거예요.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이때까지 믿음을 얘기는 했지만 어, 믿음을 부차적인 걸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로마 카톨릭의 그런 칭의의 관점을 배웠을 거 아닙니까? 믿음이 중요하긴 하지만 어, 믿음은 부차적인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가, 가만 보십시오. 믿음이 부차적인 거고 선행이 주된 거라면 오직 의인은 믿음도 좀 중요하지만 선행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기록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선행이란 말은 아무도 오간데 하나도 없어. 그냥 오직 믿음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 믿음이 전부 다구나. 그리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이 말이 있어요. 이거는 시작부터 끝까지 전부 다 믿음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믿음 하나만으로 충분하다 이거예요. 여기 선행이란 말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 할렐루야. 그는 정말 발견한 거죠. 말씀 속에서 진짜 참된 진리를 발견한 것이죠. 여러분, 발견하십시오. 말씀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십시오. 말씀을 글로만 읽지 마십시오. 말씀 속에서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발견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예수님도 발견이 중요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비유로 말씀하시죠. 뭘 말씀하십니까? 밭에 감추어진 보화, 그 보화를 발견했어요. 보화를 발견하니까 그냥 사람이 그냥 완전히 그 보화를, 그러니까 너무나 소중하니까 그 보화를 얻기 위해서 아예 통째로 밭을 사버리잖아요. 그만큼 발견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오래 다녔다고, 예수 믿는 신앙이 신앙생활이 오래 했다고 그건 아무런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중요하겠죠, 그것도. 그러나 궁극적인 것이 아닙니다. 정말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깊은 진리를 발견해야 돼요. 그것이 나에게 다가와야 돼요. 여러분, 선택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그런 광고 카피도 있죠. 근데 선택은 무엇으로 선택을 하나요? 해석을 통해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해석이 바뀌면 선택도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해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순간의 해석이 십 년을 좌우합니까? 아니죠. 순간의 해석이 평생을 좌우할 뿐만 아니라 순간의 해석이 영원을 좌우해요. 순간의 올바른 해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보십시오. 영원을 좌우하잖아요.
해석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 말씀 속에서 말씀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고 뭘 바꿉니까? 우리의 해석을 바꾸는 거예요. 거기에 놀라운 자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해석을 그렇게 바꿨더니 그 그냥 그 루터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고, 그것뿐입니까? 그 바뀐 해석 때문에 뭐가 일어났죠? 종교개혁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의 운명도 바뀌지 않았습니까? 내가 바뀌면 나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도 바뀌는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바뀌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그 대신 누가요? 내가 먼저 바뀌기를 바뀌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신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바뀌기를 기다리면 늘 불평 불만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은 상관없이 내가 바뀌기를 원하면 늘 감사와 행복이 넘쳐나는 것이죠. 루터가 그렇게 감사와 행복이 넘쳐났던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종교 개혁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개혁이라고 하는 말은 공동체적인 말이에요. 그걸 개인적 차원으로 바꾸면 회개입니다. 회개. 우리 안에 회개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회개의 영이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내게 다가오고 말씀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진리를 발견하고 그러면 회개를 하게 되죠. 회개란 생각이 변하는 거예요. 회개란 후회하는 게 아닙니다. 회개란 생각이 변화, 해석의 변화와 다르지 않습니다. 회개하면 해석이 바뀌는 거예요. 해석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어서 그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또한 여러분, 자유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말씀을 발견하여 해석이 바뀐 루터는 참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자기 공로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한 의로우심에 기대게 되었지요. 더 이상 평안의 근거를 자기의 공로 안에서 찾지 않았어요. 평안의 근거를 자신의 선한 행위에서 찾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그의 시선을 옮겼습니다. 자신을 바라보는 대신 누구를요? 그리스도를 바라봤죠. 두려움 속에서 헤매는 대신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말이 그렇게 싫었지만 이제는 해석이 바뀌고 나오니까 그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말이 더할 나위 없이 사랑스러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래서 루터에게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천국의 문을 열어주는 낙원의 열쇠다, 이렇게 루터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칭의를 얻은 우리도 이렇게 참된 자유를 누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더는 공로주의적 인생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공로와 우리의 외형적인 것이 우리의 존귀함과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고 하는 진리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칭의를 통해 우리는 존귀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기를 내세우는 기준은 더 이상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참 경제가 침체가 되고 그래도 명품을 사기 위해서 줄을 섭니다. 그것도 이십 대 청년들. 왜 그럴까요? 그게 자기의 존귀함을 증명하는 거잖아요. 존귀함을. 근데 우리의 존귀함을 증명하는 것은 그런 외형적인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죠. 내가 우주의 창조주이시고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그분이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그게 우리의 존귀함의 그런 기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돈과 학력과 아파트 평수와 외모 등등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열등감을 가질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존귀한 존재니까. 그러나 동시에 우월감을 가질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왜입니까? 우리 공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유롭게 되었어요. 어디서부터 자유롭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열등감으로부터도 자유로울 수 있으며 우리는 우월감으로부터도 자유로울 수 있는 새로운 존재요, 새로운 신분이 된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우울감으로부터도 자유롭게 되었고 두려움으로부터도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죽음도 우리를 이기지 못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 바울은 죽음을 비웃고 있어요. 죽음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 한번 나 죽여봐라. 나를 죽이면 나는 바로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조롱하는 거예요. 사망 권세를 주님께서 끊으셨기 때문에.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냐? 사망아, 내가 쏘는 것, 너의 독침이 어디 있느냐? 한번 있으면 갖고 와봐라. 네가 나를 아무리 쏘아도 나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라고 하면서 칭의를 얻은 자는 영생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어떡합니까? 사망을 조롱할 수가 있고 그러므로 두려움으로부터도 자유롭게 되는 것이죠.
인간을 두렵게 하는 많은 것이 있지만 가장 큰 것이 죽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죽음도 우리를 두렵게 하지 못한다면 자잘한 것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칭의를 받은 우리는 우리는 두려움으로부터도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진정 용기를 낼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의욕, 거룩한 의욕을 가질 수 있는 자유가 생긴 것입니다. 우리는 의욕을 가질 수 있는 자유가 생겼어요. 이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영의 생각, 성령이 주는 생각을 하십시오. 내가 구원받았다. 내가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았다. 이렇게 늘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우리에게 무엇을 줍니까? 생명력을 줘요. 낙심할 환경이 있어도 내가 구원받았음을 생각하고 내가 칭의를 받았음을 생각하면 의욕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지, 나는 영원한 생명을 가졌지. 여기에 낙심할 필요 없지. 다시 한번 해보자. 이런 생명력을 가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에 평정심과 평안을 가질 수 있는 힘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칭의를 묵상함을 통해서 얻는 참된 자유를 누릴 때 우리는 그런 참된 생명력과 평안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세 가지 핵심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입니까? 칭의란 형벌적 의가 아니라 무슨 의요? 선언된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공로와 상관없이 예수 믿는 우리를 의롭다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그 의를 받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수동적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선언된 의다라고 하는 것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시고 묵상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발견의 중요성입니다. 말씀을 오늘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십시오. 말씀 속에서 깊은 진리를 깨닫게 해달라고 사모하는 심정으로 기도하십시오. 루터가 그랬듯이, 그래서 새로운 것을 발견했듯이 우리도 말씀을 발견하여 우리의 해석이 바뀌고 회개와 회복이 넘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칭의를 묵상하십시오. 그래서 참된 자유를 누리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모든 어두운 해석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선한 용기와 의욕을 가질 수 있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시고 염려 걱정을 다 쫓아내십시오. 생명과 평안이 넘치시기를 원합니다. 선언된 의, 발견의 중요성, 참된 자유를 통하여 생명력이 충만하시고 평안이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